배러들 안녕.
안녕.
숙소브이앱 오랜만이에요.
회사에서 키려다가 숙소부터 간다 하길래 그냥 숙소에서 켰어요.
오늘 그리고 사실상 오늘 제목은 그거예요. 우리 알렉산더 근황. 저 잘 있어요. 잘 있어요. 잘 있습니다.
<laughs>
아, 오늘 원래는 저도 회사를 나갈래 했는데 할 게 있어가지고 들어왔어요. 근데 아, 안경에 방안이 비쳐?
뭐 먹을까?
<laughs> 안 돼. 아니, 방안 공개돼도 되는데 아, 안 돼요. <laughs> 아, 요즘 활동 너무 바빠.
지금은 안 되고.
그리고 저기 반대쪽에 지금 팬티 어? 이러고 있는 거야 우리?
네.
예. 오늘의 티엠아이? 맥, 맥스, 맥스 오늘 티엠아이 뭐 있어?
티엠아이?
응? 뭐예요?
맥스예요? 알렉산더예요? 뭐예요?
알렉산더 맥스 삼 세.
아, <laughs> 아하.
어. 헤이 알렉산더, 오늘 티엠아이가 뭐야? 어, 오빠 기다리느라 힘들었지?
이따 가기 전에 클렌징 해줄게요. 엄청 건조했어 지금.
예.
안경알 있는 거 쓰면은 비춘대요. 저 반대편이. 그래서 쓸 수 없어요 지금.
그걸 의도하고 쓰라 하는 것 같은데. 못됐어. 아, 다음 주부터 공방이 많이 풀려요. 이번 주 뮤직뱅크를 시작으로. 그래서 많은 배러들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냥 길 가다 심심하면 놀러와. 웃어줘야지.
진짜 공방 딱 풀린 거 보고 뭔가 진짜 감회가 또 새로웠어.
맞아. 엔딩이 진짜 좀 신기했어.
보통 숙소에서 브이앱 하면 다른 분들은 뭐 하시지?
음. 아, 십 분만 더 할게요.
우리 어떻게? 우리 둘 어떻게?
안녕하세요 여러분. 까자 있어. 과자 까자 있어.
나중에
까자 좀 빌려올까? 어, 용승이의 미니 프레첼 볶음 양념 맛을 빌려왔어.
볶음 양념?
응. 침대 위에서 과자 먹다.
엄마한테 혼나죠. 저 많이 혼났어. 그 침대에서 뭐 먹는 거 진짜 많이 혼났어. 아.
계현이 형 지금 침대에서 너무 많이 먹는데요? 네?
아유, 다 말해, 다 말해.
아, 확실한 거 집에 참새를 풀어놓으면 바로 계현이 침대로 올라갈 것 같아.
보여주면 다 가지.
맛있어.
먹으니까 더 배고프다.
아.
근데 이따 못 먹을 것 같아.
왜요?
에?
왜?
저 과자 먹으면 밥을 못 먹어가지고. 어, 그렇더라고요, 몸이.
아니 무슨 위장이 무슨.
아, 제 몸이 그래요. 입맛이 뚝 떨어져가지고. 이게 왜냐면 자극이 세잖아요, 과자가.
응. 응.
엄청 달고 짜고.
아니 아무리 그래도 과자 먹었다고 밥을 못 먹는 사람이 어딨어.
그렇더라고요.
계현아, 구멍난 양말 신어본 적 있니?
신어본 적 있죠? 학교에서 뚫린 적 많죠. 체육하다가. 그냥 신고 있어요. 어쩔 수 없이. 벗거나 신거나. 예!
계현이 오빠 좋아해요.
네. 고마워요.
알지. 얼굴 핥아주면 진짜 좋아하는 건가.
배러들 뭔 색 했으면 좋겠어? 핑크 머리? 핑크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? 아니, <laughs> 핫핑크 말고 그러면 좀 묽은 핑크?
핑크?
민찬시.
<laughs> 네. 이제 알아서 할 테고요, 저기는. 나 근데 first, 퍼스, 퍼스트가 아니지. 퍼스널 컬러? 알고 싶어. 그거 뭐 하러 가는 거 있던데. 퍼스널 컬러. 나중에 하러 갈까요?
아, 저는 쿨 톤이에요. 저희 피아노 선생님께서 진단 내려주셨어요.
어떻게 알아요? 아, 그래요?
그 배러들도 쿨 톤이라고.
어, 난 뭐지? 어, 우리 별도 이제 준 전문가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. 난 뭐라고? 절간 원, 웜 톤?
절간 웜 톤?
절간 웜 톤이 뭐예요?
절간?
시골 브라이트 <laughs> 일로 와.
시골 브라이트?
시골 브라이트 잠깐 일로 오세요. 일로 와보세요. 동헌이 형 파워 쿨 톤이래.
음. 그래서
그래. 쨍한 게 잘 받으면 쿨 톤인 건가?
와, 웬일이야?
포테이톤 또 일로 잠깐 와보세요.
포테이톤?
네. 자, 이제 드립 좀 받아볼게요. 샤론스톤 나왔고요.
<laughs> 샤론스톤?
네. 시골 감자톤은 드립이 아니에요.
감자 브라이트.
그쪽이 좀 꽂히긴 하네. 메가톤 일 점.
롤링스톤. 트럭 한 톤.
아직 좀 약해요.
핸들이 고장난 트럭 톤.
에이톤!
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트럭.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.
세상이란 학교 입학 전
얘를 좀 내려볼까 이렇게?
누워있고 싶어요?
응. 어때 좋지? 아, 여기 전기장판 너무 보이면 안 돼.
네. 왜 제 건데요?
아, 그 좀 약간 숭하잖아, 숭하잖아 보기.
아니, 괜찮아요.
아, 데코적으로 예쁘지 않다고. 아, 진짜 씨.
<laughs> 어, 밀려서 형 지금 어쩔 수 없어요.
뭐.
밀려 있는 거잖아 지금. 우리가, 우리가 이렇게 누워가지고.
그니까 좋지 않아.
패셔너블 줄 알아. 이거, 이건 요즘 막 거꾸로 쓰는 유행인 거 아니야? 당신한테만 그겁니까? 뒤로 당겼어요. 어때요? 이거 커플룩이요. 어. 이렇게 필요해야 치고.
<laughs>
끝! 따단. 짠!
이제 슬슬 배고파. 그래, 이제 화장 지우고 마무리 해볼까? 브로들?
아, 저는 아직 안 될 것 같습니다. 거기까지.
그럴 수 있죠.
옆에서 그러면 제가 잘 지워줘 보도록 할게요.
나도 궁금하다. 반만 지우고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원래 항상 화장 지우면 이렇게 지우잖아요. 일단 반만 지워볼게요.
네. 자.
진짜 이쪽만, 왼쪽만.
네네. 눈을 감아주세요.
바로 지우면 안 돼요. 어, 그렇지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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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더 대고 있어야 돼. 아, 그래야 얘네가 녹아요.
얼마나! 알았어요.
어, 됐어 됐어. 문질문질 해줘야지. 오, 티가 빵 나네. 오, 신기해.
아래 보세요, 아래. 눈을 이렇게 들어서 지워주라.
<laughs> 드는 것까지 배러들한테 보여줘야 돼.
아, 됐어요. 눈은 일단 아직.
배러들이 그 판단해줘요. <laughs> 맞는지 아닌지.
아. 자, 이제 얼굴 피부 반 지울게요.
아니, 좀 달라졌어 근데 봐봐. 그지? 여기, 여기랑.
아, 자, 봅시다. 어머, 선생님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따로 관리하신 거 있으세요?
관리요? 세수요.
세수를 굉장히 잘하시나 봐요.
네. 좀 세게 지우시네요. <laughs>
아, 아니요. 이 반, 반 딱 경계로 반. 일부러 더. 딱 반 경계 내서. 보자, 보자. 어, 약간 티나긴 해요.
맞아.
됐어.
근데 이게 지금 필터가 좀 있어가지고 달라지.
됐습니다. 아수라 백작 완성!
두둔. 좀 밖에서 보여주면 좀 티도 더 많이 날 듯. 여기랑 여기랑 확실히 다르긴 해. 눈이 원래 좀 지워지면, 눈이 근데 안 지워진 것 같은데?
아니야, 봐봐.
봐봐, 여기 점막이 꽉 차 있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. 네 눈썹이야, 그거. 아, 줘봐.
<laughs> 그죠? 그래도 보이죠 이거 지금.
자, 오케이.
위에 보세요. 이 밑에를 잘 못 것 같아요. 위에 보세요. 가만히 있어요. 알겠습니다. 아, 좀 나오네요. 네, 네. 여기 밑에가 좀 나왔어요.
이제 진짜 됐다.
좋아요.
화장을 꼭 꼼꼼히 지워줘야. 봐봐, 생눈 됐다 이제.
예. 나도 반쪽만 치워볼까 그러면?
도전?
이거 갑자기 근데 화장 왜 지우는 거야?
네? 아, 그 배우들이 좋아해요. 그 클렌징 하는 브이앱.
조화까지 해?
네, 되게 좋아하던데. 용승이도 저번에 했을걸?
식으로 해서 한번 쓱 닦아주고 이러면 보세요. 이렇게 메이크업이 묻어나오죠? 눈도 약간 흐리멍텅해졌어요. 자, 좀 더 해야 돼요.
자, 지워줬어요?
아우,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. 땅 보면 안 보이거든요 어차피. 음. 들어서 여길 닦아야 돼, 여길. 속눈썹 있는데. 이거 지금 한 열다섯 번째 알려주고 있는데.
자, 봐봐 이제.
어, 이 정도면 뭐.
순둥이가 됐어요.
나 그리고 여기 항상 지우면 점이 이렇게 딱 낀다.
아우. 나도 반만 지워줘. 피부.
네, 손님. 이거 항상 제가 봤는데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결대로.
이게 요즘은 좀 이런 시대가 됐다 하지만 전 아직도 옛날 사람이라서 이런 모습 보여주는 게 사실 좀 부끄럽거든요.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나 봐.
그러시군요.
<laughs> 마, 맞아요.
아, 손님 피워 좋으세요.
아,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아, 그러신 것 같아요. 탱탱하시네요.
네, 아직 죽지 않았어요.
됐어요. 이 정도 다 지워줬기 때문에.
저도 반만 지웠습니다. 좀 맹숭맹숭해진 느낌 있죠?
이것이 나의 맨 얼굴.
그 요즘은 이제 이렇게 다 보여, 보여주고 공유하는 시대가 돼버렸어요.
<laughs> 그쵸. 네, 어쨌든 별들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
이렇게 바로 가면은 편하니까.
my dreams.
눈이 반쪽이 익었네. <laughs> 저도 아까 이거
can't express the way I feel
아, 눈썹도 왜? 아, 눈썹 많이 지워졌네. 네, 아니 눈썹이 기가 죽었네. <laughs> 맞아, 눈썹 염색해가지고.
would mean so much to me.
바이바이. 안녕.
Girl, you're in my heart.
빠빠빠빠빠. 예.